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오, 대단한데요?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구독, 좋아요, 빨리.
마리아님 표정 별로 안 좋아 보이시네.
아니 진짜 어제 밤에 갖고 오지 말아야 될 것 갖고 와서 이거 짐이 너무 많아져 점점 진짜 이게.
<laughs>
아 잠깐만요.
국민 너 이거 진짜 가져갈 거야? 아빠가 허락할까? 그래, 한번 들고 가보자.
엄마 싫어요.
국민이 꼭 가져가야 돼. 안 가져가고 싶은 사람도. 국민.
아니 그냥 갖고 온 거 하면 참 봐봐요 이거 지금.
집에 왔는데 지금 짐도 많은데 또 들어왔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국민이가 갖고 오고 싶다 했을 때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 영상이 있어요.
뭡니까 도대체?
국민이가 어제
뭐야 영재 아니야?
그래서 이걸 꼭 국민이한테 피아노를 해주고 싶었거든요.
아니 그래서 갖고 왔으니까 제가 고치고 있어요.
이왕 갖고 온 거 기분 좋게.
이게 너무 흔들흔들 거려가지고 지금 여기에는 하나 박아놨고 여기도 한번 박아볼게요. 일로 와봐.
아니 근데 집이 이미 뒤에 보세요. 맥시멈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이 집 좀 정리 좀 해야 되는데.
아니 집이 창고가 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아시는 맥가이버 추억의 영화.
아무도 몰라요.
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이게 다 흔들흔들거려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봐봐요. 이거 벙 떠 있는 거 보여요?
따.
이거를 쪼여야 됩니다.
불평 불만한 사람 치고는 되게 열심히 해주시네요. 거든요.
야, 여기 봐봐.
여기가 벌어졌어.
여기를 뚫어야 된다고요.
아우, 다 떨어졌어. 어우. 아, 진짜. 아니, 그렇게까지. 틈 사라졌어.
오! 완전 튼튼해.
아, 그리고 제가 비장의 무기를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그건 국민이 오면 공개할게요. 마련이 깜짝 놀랄걸요?
아, 제가 먼저 한번 테스트 해보면 안 돼요? 아, 저도 피아노 잘 치거든요.
요것만 해드릴게요. 갑자기 푹 소리는 뭐죠?
아, 왜 그래요? 지금 집중하고 있는데. 박수.
부끄럽네요. 국민이가 유치원 마치고 집에 왔는데요. 피아노 지금 이게 설치한 거 봤어? 국민 피아노 실력 보여줄 거야? 근데 지금 아빠가 없어가지고 아빠 한번 보여주자. 어때?
엄마!
왜?
스파이더맨 옷 언제 입어?
그럼 국민이가 지금 자기 스파이더맨 옷 입는 거 보여준다거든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옷 골라봐. 무슨 옷 입을 건데?
White, white.
오케이. 오, 지금 하얀색 스파이더맨. 요즘 국민이가 스스로 입기 굉장히 잘하는데요. 이건 좀 난이도가 어려운데 할 수 있을까?
뭐 가지?
어떻게 하지? 결국 포기하고 다른 걸로 입는다거든요. 과연 국민이가 잘 입을 수 있을 것인가?
여기 아닐까?
이제 국민이 다 컸네 진짜. 오, 잘 입었어. 과연 뚜두 뚜두두. 오, 잘한다. 변신 완료! 오, 아주 멋있어요. 지금 근데 아빠가 안 오니까 우리 미리 밥 좀 먹고 있을까요? 스파이더맨 떡볶이 좋아해요?
아니요.
전 좋아하는데. 그것도 스파이더맨 떡볶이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떡볶이를 먹겠습니다. 떡볶이를 오랜만에 해 먹읍시다.
지금 잠깐만, 지금 말도 안 되는 지금 행동을 하고 있는데 잠깐만요. 요리 안 하시잖아요. 뭐야, 떡볶이를 해준다고?
네, 뭐 반절이니까 간단해. 지금 제 요리 실력 못 믿고 있거든요. 마리아가 얘기하더라고. 요리는 직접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거를 제가 맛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하는 거는 뭐 넣기.
기아님 요리 다 됐습니까? 넣기만 한 거. 와, 오랜만에 떡볶이.
해보세요.
구름이 맨날 먹고 싶어가지고.
아, 맛있어. 제가 했지만 진짜 맛있네요. 떡 얇은 게 대박이에요. 맛있어.
기아님이 넣기만 한 거.
아, 넣는데 사랑과 정성이 필요하다고요. 맛있죠?
맛있네.
너도 먹어볼 거야?
아니, 왜요?
그래, 과자라도 먹고 있어. 국민은 밥 이미 먹었잖아. 배 빵빵한 거 보여줘. 예, 국민 많이 먹었지? 많이 먹어서 키 컸는지 보는 거야? 그 중간으로 한번 국민 키 얼마나 컸는지 오랜만에 한번 재볼게요. 국민이 엄청 잘 섰는데? 진짜 키가 큰.
과연 롤러코스터를 탈 수 있을지?
일으켜주세요. 과연. 제발! 오, 95.2!
지금 5cm 더 커야 되거든요.
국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국민 좋았어. 그래도 조금씩 크고 있네요. 지금 제가 한 얘기를 국민 우연히 들었는데 제가 밥 먹으면서 피아노 선생님 나중에 올 거라고 말했더니 지금 국민이 너무 설렜어요 지금. 그럼 선생님 오기 전에 국민이 실력 먼저 보여줄 수 있어? 한번 국민이 실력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자, 피아노 딱 켜고요. 오, 대단한데요? 잠깐 이거 음악 없이도 해보면 안 돼요?
음악 없이 한번 해줘.
오, 엄청난데? 국민 피아노 학원 다녀야겠는데 진짜? 국민 선생님 곧 오실 거예요. 기다리고 있어. 아빠 좀 찍어주세요.
지금?
피아노 선생님 온대, 피아노 선생님.
엄마 나가봐 먼저.
알았어.
지금 피아노 선생님 오면 말 잘 들을 거예요. 뭐야? 왔다! 누구야? 누구야?
엄마.
엄마 아닌 것 같은데? 누구지? 누구세요?
피아노 선생님입니다.
우리 빨리 문 열어줘봐. 누구지?
엄마!
저기 오해하셨나 본데요. 저 피아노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야.
안녕하세요. 그 혹시 학생이 국민 학생인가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피아노 선생님입니다.
지금 못 알아보는 얼굴.
아, 근데 진짜 엄마가 피아노 선생님 데리고 왔어. 저희 봐봐.
아, 그거 잠깐 보여준다는 그겁니까?
진짜 신기한 어플이 있더라고요. 어플이 되게 1000만 다운로드더라고요. 이게 음식을 인식을 하더라고요. 자, 봐봐. 이제 시작해볼게요.
해봐.
Middle C를 배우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거 누르래, 이거.
이거 똑같은 거.
Play it 3 times using your thumb.
한 번, 세 번.
보세요, 이거 찍히잖아.
우와, 우와, 그러네?
보세요, 이거 3개 다 됐잖아.
어, 그러네?
또 이게 맞아야 되거든요. 국민아, 잠깐, 차근차근. 이것도 봐. 한 번, 이거 두 번째. 됐죠?
오.
엄마, 그만하지.
저기요, 선생님. 학생! 지금 나갔어. 지금 마리아님이 지금 배워보는 건가요? 한번 해보세요.
갑니다.
네.
오.
지금 너무 심취한 거 아니에요?
오, 된다! 나온다, 음악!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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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괜찮은데? 이거 왈츠인가요? 딴, 딴.
아, 틀리면 틀리다고 나와. 어, 게임 같아, 게임.
지금 둘이 동시 수강입니까?
아니야!
간다, 간다. Let's go! 오! 국민 잘한다!
어려운데?
국민 잘해요.
오!
이거 유료 결제 해야 되나? 근데 제가 또 피아노 사실 잘 못합니다. 그래도 제가 조금 잘할 수 있는 건 들려드릴게요. 그 연주회 때 친 거거든요. 이게 너무 연습을 많이 해서 몸에 이거 갑니다. 자.
<laughs> 아, 진짜 치는 거 맞아요?
아, 진짜 뭐야?
이거 뭐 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보세요. 생각보다 잘 쳐 놀랬죠?
아니, 근데 진짜 피아노 잘 치는 사람 데리고 올게요, 제가.
아, 이건 좀 아니지 않... 이거 누구예요?
저는 피아노를 30년 동안 피아노만 친 사람입니다.
말이 안 되는데요?
피아노 달인 실력을 보여드린 거죠. 저 드럼 했었어요. 드럼 치니까 막 음료수도 갖다 주고 그러던데 뭐. 너무 멋지다고.
사실 해봤는데 국민 집중력이 지금 너무 안 좋아. <laughs> 지금 여러분들 보시고 국민이가 선생님을 불러야 된다. 자, 두 번째 어플로 연습한다. 세 번째 포기한다. 여러분들은 국민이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댓글 좀 남겨주세요.
너 피아노 치고 싶어? 안 치고 싶어?
친구들 봐.
너 선생님 왔으면 좋겠어?
응.
그럼 너 진지하게 한 번만 쳐줘봐.
그래, 너 제대로 치지도 않잖아.
그래, 아니 노래 키지 말고. 뭐야? 이거 뭔 피아노 공법이야?
아니, 이거 뭡니까 이거? 아니, 국민이가 피아노에 대한 열정이 있어요 지금 보니까.
아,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뭐가 좋을지.
네, 어떻게 하면 좋을지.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